안녕. 열 시 삼 분. Good morning, 마르시. 마르시. 여러분, 저 오늘 미용실 가려고요. 머리도 너무 좀 많이 길었고 길수록 이렇게 좀 밑에가 무거워져가지고 머리도 살짝 자르고, 지금 애초에 머리 색깔이 밝진 않은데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살짝 톤업을 하고 싶기도 하고 오랜만에 미용실을 가서 컷과 염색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염색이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저는 미용실에 가기 전에 웬만하면 꼭 화장을 해줘요. 그 이유는 다 하고 났을 때 만족도를 올리기 위해서. 그래도 돈 들여서 머리 하는데 이왕이면 딱 하고 났을 때 만족도가 높아야 그 기분이 좋아진단 말이죠. 근데 제가 막 옛날에는 진짜 화장도 하나도 안 하고 막 가봤거든요. 근데 그럴수록 딱 머리하고 다 났을 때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이제 그 통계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 제 스스로 통계를 내봤어요. 풀메까지는 아니어도 웬만하면은 가벼운 화장 정도는 하고 가는 편이다. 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옷을 새로 샀을 때도 그래서 막 입어봤어. 근데 깨재재한 상태에서 입는 것보다 머리나 얼굴이 완성된 상태에서 입는 게 훨씬 예쁘잖아요. 뭐 그런 거랑 같은 원리죠. <laughs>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만. 한두 달 전인가 그 히메컷 없애러 간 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각 잡고 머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아, 염색이 될란가 모르겠네. 제가 원래 이렇게 일찍 안 일어나거든요. 제 기준 일찍이거든요. 이 정도면. 항상 요즘 열두 시, 한 시 막 이렇게 일어나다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났어요. 알람 맞춰놓고. 원래 일어나려고 했던 시간은 아홉 시 반인데 타협을 좀 봐가지고 아홉 시 반에 알람을 해서 한번 깨고 열 시에 다시 맞춰놓고 일어났어요. 잘했죠? 미용실이 뭐 예약된 것도 아닌데 제가 일어났다고요. 잘했죠? 아, 이렇게 쉐딩까지 할 생각은 없었는데 하다 보면은 하나씩 하다 보면은 이렇게 돼. 이 지경까지 이르러. 음. 결국 여러분 이것저것 하다 보니 뭘 다 해버렸다. 앞머리까지 살짝 해주고. 오늘 날씨는 굉장히 맑네요. 근데 딱 봐도 미세먼지 엄청 꼈어요 지금. 봄은 참 좋은데 이런 게 안 좋아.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마스크를 쓰고 나올 걸 그랬네요. 생각을 못했네. 딱 봐도 하늘이 뿌해. 그래도 초록초록 좋다, 봄이라서.
네.
접수 아직 안 하셨죠?
네.
뭐 하실 거예요?
염색이요. 한별 선생님 계시나요? 아, 그래요? 여러분, 오늘 담당 선생님이 출근을 안 했대요. 이게 뭐 다른 선생님한테 받을 수도 있긴 한데 그 하던 분이 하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해서 담당 선생님한테 항상 하는데 제가 또 놓친 게 원래 제가 항상 미용실 가기 전에 전화를 해보거든요. 왜냐면 그 선생님이 쉬는 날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제가 왜 전화할 생각도 못한 거야. 그 아예 깜빡했어요. 매번 전화를 하면 매번 계셨어 또. 그래서 제가 좀 느슨해졌나 봐. 전화를 안 했네. 그 원래 여기가 예약은 안 되는데 이제 방문 예약은 또 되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내일 예약해 주셔가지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공차에서 망고 사거나 사 먹고 가야겠다 했는데 또 테이크아웃으로 했는데 막상 좀 앉아서 먹고 가고 싶은 거예요. 테라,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잠깐만 앉아있다 가도 되냐 물어봤는데 안 된대. 또 카페마다 규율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또 어떤 데는 테라스에 잠깐 앉았다 있다 가는 건 괜찮다 그랬는데 밀크가 있고 크러쉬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시원한 게 땡겨서 크러쉬로 골랐는데 일단 위에 미니 망고가 있고 밑에 이렇게 주황 색깔 망고. 안 되겠어. 길에서 먹고 가야겠어. 와, 덥다. 아, 나 땀나는데? 음, 하얀 색깔 슬러시 같은 거밖에 안 들어왔어. 음, 음. 딱 그 하얀 슬러시인데 먹어보면 나는 느낌은 코코넛 밀크 맛이 확 나요. 밑에 엄청나게 작은 펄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망고 맛이 엄청나네. 제가 코코넛 밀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맛 자체를. 근데 먹다 보니까 그 맛이 별로 안 나서 괜찮네요. 이대로 들어가긴 아쉽고 아까 집에 나오면서 봤는데 엔씨백화점에서 그 행사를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 이렇게 매대 펴놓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구경하고 들어가 봐야지. 산다고는 안 했고 그냥 구경. 뭔가 이렇게 길바닥에 카메라 켜놓고 있으니까 여행하는 기분이에요. 또 여행할 때 이렇게 길에서 뭐 먹고 있는데 신호를 한번 놓쳐가지고 다음 신호까지 기다리고 있거든요. 횡단보도. 그래서 그 생각도 해봤어. 순천을 여행 온 것처럼 여행해보자. <laughs> 가야겠다. 이것 봐요. 세일한대요. 근데 이엔씨가 뭐지? 이엔씨 전문점? 음. 음. 부담스러워서 구경 못하겠어요. 내가 계속 뭐 하는지 옆에서 보고 있어. 그렇게 막 마음에 쏙 드는 것도 없었지만 부담스러워서 안 볼래. 이제 모던하우스 갈래요. 모던하우스는 이렇게 정기적으로 한 번씩 봐줘야 돼.
모던하우스 왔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저번에 왔을 때도 살까 했는데 안 샀거든요? 그때 왔을 때랑 별 차이가 없어요. 이거 전자레인지 되는 거라 제가 샀거든요. 달라진 게 없네. 이런 브러쉬 같은 거 꽂아놓기 좋을 것 같죠? 근데 우리 집은 화장대가 너무 작아서 패스. 오, 이런 것도 있어. 필기구 쏙쏙 정리함. 오, 이것도 이쁘다. 화면에 흰색으로 보이는데 여기서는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거든요? 베이지색? 이거 도자기라 전자레인지 된대요. 괜찮네. 도자기 이제 전자레인지 사용. 전자레인지 되는 게 은근 많네. 이건 또 뭐야?
이건 소 포함해서 이거 해준 건가요?
여름에 잠옷으로 진짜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색깔도 이렇게 많은데 중요한 거는 면 백 퍼센트야. 뭐 사이즈도 있고. 근데 밴드가 좀 괜찮네. 음, 작은데 엄청 시원한데요? 여러분 이거 세울 수도 있어. 음, 좋은데? 이거 하나 사야 되나? 진짜 너무 작아서 아무 데나 다 들어갈 것 같은데. 무슨 색하지? 제가 원래 노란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좀 너무 눈에 띄어. 보라색이 뭔가 눈이 가는데? 아이고. 오이고. 아이고 그래 귀엽다. 아이고 귀엽다 내 새끼. 야, 나 두 시간 나갔다 왔어. 응? 왜 그래? 일단 어머? 왜 낑낑거려? 오늘의 할 일은 집안일. 집안일 데이입니다. 아, 이불도 교체하고 겨울 이불도 좀 집어넣고 해야겠어요. 우와! 아, 이러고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없어. 나는 자신이 없어. 무슨 방법이지? 여러분 힘들어요. 이 친구들은 솜이고요. 베개솜. 그 편백나무 뿌려가지고 지금 햇빛에 싹. 이건 이제 빨래 개야 되고요. 이거는 여, 이제 봄, 여름 옷 꺼낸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 잠옷 꺼내서 또 정리해서 넣어야 되고요. 왜 이렇게 마루는 낑낑대는지 모르겠고요. 정신없는 <laughs> 환경이 약간 불안하신가 봐. 아, 이 담요도 빨 거예요. 내려오세요.
근데 이거를 내가 다 들고 갈 수 있을까? 이렇게 들고 갈 수는 있겠는데? 근데 여기 만약에 노트북까지 챙겨가서 이제 거기서 <laughs> 편집한다 그러면 <laughs> 진짜 오반데 난 해야겠어. 왜냐면 오늘 시간을 거의 쪼개서 써야 되거든요. 이게 한 시간 걸... 오! 이게 노트북이 무겁네. 이게 한 시간 걸리니까 좀 중요하게 받아야 될 전화가 있는데 혹시 이렇게 가는 사이에 전화가 오진 않겠지? 가보자고. 어떻게 되겠지? 아, 내가 미쳐가지고 이거를 다 들고 왔어. 진짜 도라이야 도라이. 아, 너무 힘들어. 미쳤나봐. 아니 이게 무거운 것도 무거운 건데 이걸 바구니에 안 담아, 왜 안 담아왔지? 내가 미친 건가? 와, 진짜 개 힘든데? 아 몰라, 일단 빨래부터 해. 대 두 개, 세 개까지 된대요. 세 개 넣었어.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미쳤나봐. 나 저거 지금 집에 다시 들고 갈 생각하니까 머리가 아득해요 지금. 어떻게 들고 가? <laughs> 어떻게. <laughs> 일단 이거 하고 집에 가서 아까 그 옷 더미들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 청소까지 해야 돼요. 너무 더워. 창문 여는 게 없네요. 일단 지금 세탁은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세탁하고 저 섬유유연제 아니 건조까지 하는데 한 1시간 걸릴 것 같으니까 저는 열 편집을 하겠습니다. 밖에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촬영 왔어요. 뭔가 우리 아파트 온 것 같은데? 카메라들 있잖아요. 방송용 카메라들이랑 약간 뭐 취재하러 온 것 같은데? 다행히 여기에 비닐을 팔아가지고 비닐에 들고 가서 그대로 그 침대 서랍에 넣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살까? 아씨, 또 무겁겠는데. 가보자고? 여러분 미쳤죠? 완전 푸릇푸릇함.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삼 일 전까지는 안 이랬거든요? 비 한 번 딱 하루 오더니 갑자기 연두색으로 다 바뀌었어요, 산이. 헐.
대박. 지금이 제일 예쁠 시기예요. 초록색으로 변하기 전. 옆에 산이 있어서 이건 참 좋아요. 근데 벌레 개 많아. 이 산 때문에. <laughs> 장단점이 있어 뭐든. 아 무거워. 그래도 아까 들고 올 때보다는 나아요. 역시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그런가 봐. 아까 손잡이 없이 들고 와가지고 죽을 뻔했네 진짜. 여러분, 저 너무 지쳤어요. 음, 지금 시간 세 시 삼십칠 분. 제가 오늘 아홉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었던 적이 없어. 방금 이제 옷 정리 여기 침대 위에 있던 건 정리해서 싹 넣었고 대충 여름옷도 꺼냈고 또 여름옷만 꺼낼라 했더니 문제가 그게 아니야. 또 겨울옷을 넣어야 돼. 또 겨울옷 집어넣고 화장실 청소까지 싹 하고 왔습니다. 배가 막 고프진 않거든요. 그래도 아까 그 망고 사고 먹은 게 그래도 진짜 먹어서 다행이야. 배가 고프진 않은데 뭔가 좀 당 떨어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급하게 사과를 <laughs> 이제 베개 커버만 씌우면은 얼추 집안일은 끝이고 어제부터 집안일 했거든요, 제가. 어제 여기 밀고 닦고 빨래하고 개고 어제부터 했는데 집안일이 이틀 걸려서 이제 끝냈고요. 이번 영상 좀 영양가가 없는 것 같은데 난 되게 힘들었는데 뭔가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영상만 찍힌 것 같아요. 아까 미용실에 전화해가지고 원래 예약이 안 되는데 예약을 하고 왔다 했잖아요. 열한 시로. 제가 내일 서울에 가야 돼요. 그래서 기차 시간이랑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열 시 반으로 땡겼어요. 그래서 내일도 아침 일찍 이제 미용실 가야 되고 그렇다 합니다. 와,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이렇게 안 좋은데 지금 창문 다 열고 이러고 있었던 거야? 네, 보이시나요? 미세먼지 매우 나쁨 백사십? 이거 더스트? 더스트 맞을걸요? 더스트라는 어플인데 여기 이렇게 띄울 수 있어요. 저기 그 베개 커버까지 보이시나요? 끼워놓고 던져놓은 거? 집안일은 다 완료를 했고요. 내일은 또 삼 박 사 일 정도 있다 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저의 은밀한 취미, 핸드폰 케이스를 바꿔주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필통 케이스 모으는 걸 그렇게 좋아했는데 나이 드니까 핸드폰 케이스 모으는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많이 고쳤어. 요즘에는 그렇게 이제 핸드폰 케이스 별로 안 사요. 그냥 있는 거 돌려. 지금 <laughs> 보시면은 요 정도 보이시나요? 몇 개인지 나도 몰라. 뭐 요, 요 정도 있어요. 뭐 보여드려요? 별로 안 궁금하시잖아. 그죠? 별로 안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또 효율충 아니겠습니까? 집에 있을 때는 이 짭토버디 있는 요거를 사용하고 일 박 이 일 이상 밖을 외출을 한다. 그러면 이제 항상 저는 이 맥세이프 케이스를 끼우고요. 그리고 그 위에 요 맥세이프용 카드 지갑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카드를 넣고 다녀요. 그리고 또 이게 세울 수가 있어서 너무 기발하다. 나 같은 효율충에겐 너무 필요한 아이템이다 해서 바로 사재꼈어요. 세로로도 세울 수 있고 가로로도 세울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단단해서 세로로도 세워지더라고요. 이렇게 가지고 갈 겁니다. 여기에 뭐 좀 심심하다 하면 이제 걸 수 있죠. 이런 친구들. 줄은 또 왜 이렇게 많아? 보이시죠? 뭐 팬시샵 하나? 부업 하나? 줄들도 이제 매치를 해가지고 <laughs> 끼울 수 있는데 이번에는 굳이 안 끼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나는 효율성이 좋은 게 좋을까? 뭔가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여행을 가서도 제이같이 행동한 이유는 효율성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두고 헤매는 시간을 쓰고 싶지 않아서 미리 검색하고 미리 뭘 하는 거예요. 그 미리 하는 게 즐겁진 않아. 효율충이에요, 완전 효율충. 아까 모던하우스에 거의 사십 분? 삼, 사십 분 넘게 싹 구경을 했는데 굉장히 신중하게 물건을 골랐어요. 접시 이런 거 사고 싶은 거 다 안 사고 이 미니 핸디 선풍기를 샀습니다. 여름에는 이 핸디 선풍기가 진짜 필수거든요. 사실 저는 지금도 살짝 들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밖에 돌아다니면 낮에 더워요. 땀나. 머리 쪽에서만 나요, 땀이 저는 좀. 그래서 필수인데 원래 전에 쓰던 게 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짜란! 오, 개 귀엽쥬? 그래서 일 단은 거의 뭐 그 안 느껴지는 수준이고 어, 이 단부터 좀 시원해요. 그리고 이제 아까 하던 거 마저 하겠습니다. 편집은 다 했고 이제 썸네일만 만들면 되거든요. 거의 분별로 쪼개서 할 일을 하고 있는데. 와, 호수, 호수공원 풍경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거의 뭐 센트럴파크 아니냐면서. 집에 가기 전에 포케를 하나 사가야겠어요. 뭐 먹지? 포장하려다가 그냥 먹고 가려고요. 날씨 더워서 상할까봐. 와이키키 브라운 포케 시켰어요. 훈제 연어가 어디 들어있다는데 여기 이건가? 먹어보자. 이제 집에 도착해서 마루 데리고 산책 나왔습니다. 햇빛에서 보니까 어떻게 보이시나요? 사실 제가 톤 다운을 여러 번 한 머리여가지고 위에 부분만 밝게 나오고 밑에는 이제 어두워요. 근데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오늘이 제일 어둡고 시간 지날수록 이제 밝아질 텐데 위에랑 아래랑 분명히 차이가 날 거라고 본인이 맞추는 거래요. 위에 밝은 색으로 나중에 밑에를 염색 다시 한번 tone up을 하던가 아니면 밑에 빠진 색깔로 위에를 덮던가. 그거는 이제 색깔 빠지는 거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정수리만 보면 되게 노랗거든요?
근데 저는 뭐 밝아도 상관없어서 저는 이렇게 톤 차이 나도 상관없어요. 지금 열두 시거든요. 열두 시 사십 분, 제일 더울 시간. 이제 저 마루 이제 산책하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버스를 끊어가지고 긴 여행이 되겠어. 와, 여기 벌레 진짜 많을 것 같은데 마루 꼭 들어가야겠지? 그래, 이런 데 들어가라고 사상충약 발라주는 건데. 어머 어머, 뒷발차기 뭐야. <laughs> 신났어, 표정 봐. 영역 표시 한번 하고 가면 이제 가겠대. 일로 와, 너의 쓸개골을 내가 보고, 보호해주지. 여러분, 저는 이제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봄이니까요. 화사한 샤츠도 입고 여기 이제 백팩 가방 메고 가보겠습니다. 출발! 터미널 도착했고
십이 번 좌석입니다.
일반 버스 오랜만에 탔는데 되게 좋네요. 다행히 뒷자리 아무도 없어서 지키고 가야겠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영상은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 안녕.